안녕하세요. 공모주 청약 이야기를 하고 있는 월급루팡 원로입니다. 오늘은 지앤비에스엔지니어링 매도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상장일 29일 금요일이고 삼성증권에서 상장하는 건데, 지금 카카오페이에 대한 청약 열기가 너무 뜨거워서 약간 소외되거나 아니면 잊어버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미리미리 체크해보고자 합니다. 우선 지앤비에스엔지니어링 매도 전략을 이야기하기 전에 엔켐의 배정 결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켐 같은 경우에 대신증권과 신한금투 두 곳에서 했었는데, 대신증권이 이제 균등 1.04주, 신한금투가 0.54주. 그래서 저는 대신증권으로 이제 청약을 들어갔었고, 저도 이제 이번부터 비례도 참여를 하려고 들어갔었는데, 이거 당첨되기에는 너무 제 청약 증거금이 약했습니다. 지금 비례로 한 주를 받기 위해서는 거의 5천만 원 이상이 있었어야 하는데, 기껏해야 이것만 집어넣었기 때문에 이 비례 배정은 아예 가능성이 없었고, 대신증권을 집어넣기 때문에 4% 확률로 두 주를 받을 수 있을 거라 기대를 해보긴 했는데 결국 한 주를 받았습니다. 여러분들은 다들 두 주 받으셨을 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카카오페이 피코그램 청약 1일차입니다. 첫째 날이라서 이게 끝까지 가지는 당연 않겠지만, 그래도 저번 영상에서 말한 것처럼 대신증권이 원픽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저번에 대신증권을 주말간 계좌를 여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이유가 대신증권 같은 경우에 당일날 계좌를 열어도 공모주 청약 참여가 불가능합니다. 나머지 세 증권사에서는 당일날 계좌를 열어도 지금 공모주 청약이 가능하기 때문에 점점점 뚝뚝뚝 떨어질 텐데, 아마 대신증권 같은 경우에는 내일이 되더라도 이걸 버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피코그램이 오늘 청약을 시작했었는데, 이제 카카오페이에 대한 이목이 너무 쏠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소외를 받는 것 같습니다. 사사분면에 있더라도 그렇게 나쁜 위치에 있는 공모주는 아닌데도 불구하고 지금 벌써 소외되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많은 주식을 받고 싶다 하시면은 비례배정 참여하셔도 괜찮지만, 나는 별로 많이 받을 생각 없었는데 비례 한번 참여해봤다가 너무 많이 받을 것 같다 하시면은 적당량을 들어가시거나 아니면 균등 배정만 참여하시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지앤비에스엔지니어링 매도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저희 29일날 상장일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전날 저녁에 한번 체크를 모두 하자고 했죠. 이제 삼성증권이고 S.L.매트릭스 44분면에 있기 때문에 이거를 생각하고 지앤비에스엔지니어링 4사분면, 1사분면 아니고 4사분면 이걸 머릿속에 넣고 이제 어떻게 매도해야 하는지 매도 전략을 한번 복습을 해보는 겁니다. 제가 케이스를 두 가지로 분류했었는데 시초 따상 가는 경우, 시초 따상에 실패하는 경우 이 두 가지로 보고, 시총에 따상이 갔는데 매수 잔량이 많다. 그러면 이건 무조건 다음날까지 홀딩해도 되는 겁니다. 하지만 매수 잔량이 적거나 축축축 빠진다. 그러면 그냥 바로 매도해서 따상을 먹고 나오면 됩니다. 하지만 따상이 실패했을 경우 지앤비에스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는 4사분면에 있기 때문에 5분 내 매도한다. 이거를 전날 이렇게 공부를 하시고 잠에 드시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출근길에 vix지수를 체크하는 겁니다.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고 많이들 언급했는데 vix지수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 지수고 공포지수입니다. 이게 빨간색이라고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높게 치솟은 날이 위험한 날입니다. 이게 엄청 위험한 날이고, 지금 최신 자료를 안 갖고 오고 과거 자료를 쓴 이유가 최근에는 지금 vix지수가 안정되어 있고 많이 올라봤자 6%, 5% 오르기 때문에 그거는 변동성이 큰 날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이 정도 올라와 줘야지, 한 10% 이상은 올라와 줘야지 위험한 날이라고 체크하시고 그날은 좀 공모주 보유를 짧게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출근하셔서 8시 55분에 매도 장소를 찾으면 됩니다. 나 혼자 있을 수 있는, 전화 와도 안 받아도 되는 곳에 가서 매도 준비를 하신 다음에 vix지수가 불기둥이었다, 10% 이상 뛰어 올랐다 그러면 3분 내에 매도를 하시고, vix지수가 마이너스였거나 아니면 빨간색 한 5%, 3% 올랐다 라고 하시면 어제 저녁에 공부했던 케이스별 전략대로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균등배정뿐만 아니라 비례배정도 커버하는 원로입니다. 그리고 원로는 항상 투본선을 지향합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